북한에서 살아남기 2. 이거는 존나 쉽고 그냥 똥이지 맵이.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제가 준비했습니다.
꺼져 파랑! 7시 시작하기 전에 말했잖아!
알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이건데 suicide 하면은 애들이 여기서 비비적거려가지고.
정신체 명령.
아 이거 나 미네랄이 이렇게 겹쳐져 있는지 몰랐어 이거. 이것도 시간마다 돈 존나 많이 줄걸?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오바마. 벙커고스트를 하면 깨는 맵이죠. 근데 벙커고스트 안 해도 그냥 애들이 suicide가 존나 빙신같이 돼가지고 막 길목에 지들끼리 껴가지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는 적이 거의 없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네, 보면 알아 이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반드시 임무를 완수하고 돌아오라오. 목숨을 바쳐서 임무를 완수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하, 열심히 졸라 비싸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꾼이 제일 비싸? 일꾼이 그냥 존나 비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무장한 북한 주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미로 무장한 북한 주민. 아, 이것은 호미라는 것이다. 아주 아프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정신체 명령.
빨리 테크를 타서 고스트를 뽑자. 이것도 막바지에 어벤져스 나올 텐데. 고스트 어벤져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군사 최고 단계. 야, 이번에는 그래도 서플이 빠르구만. 오빠가 죽었어! 아, 이게 고스트였나 배틀이었나 하여튼이었지. 뭐야, 나도 죽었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나도 죽었군.
미네랄이
존나 비싸 고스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뭐야, 갑자기 비전이 꺼졌어. 야, 잠시만, 나 뒤지겠는데? 야, 잠시만. 야, 터렛 박아, 터렛. 2500원도 아니고 2500 미네랄도 아니고 2500 골드. 아, 이거 생산시간. 야, 생산시간 줄여놔가지고 이거 체력이 풀피로 안 나오네. 갓카. 당신밖에 없습니다. 이거 나중 가면 아까 막 100만 미네랄 이렇게 줄 텐데 또 막 생산기지 같은 거 터치면서. 아, 근데 터렛 졸라 세다.
업그레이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도 딱히 어렵고 그렇진 않아. 어렵고 그러진 않아.
아, 너 탱크 탔구나. mechanic은 핑신이야. 이 게임 bionic 써야 돼, bionic. Marine 존나 뽑아가지고. 이 게임은 marine 게임이야, marine 게임. 이 게임도 marine 플러스 고급 유닛 이런 식으로 섞어야지. 고급 유닛만 그렇게 뽑으면은 미쳐버린 스카웃 공격 같은 거에 다 터져 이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너 SCV 수 보면 각 나오지 않냐? 그렇냐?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그래도 좀 버티다 보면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 trigger로 돈 왕창 줄걸? 이것이 marine이다! 희망편! 역시! 기반이 튼튼해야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기반이 튼튼해야 뭘 하던 말던 한다 이 말이야.
업그레이드 완료.
근데 SCV 제한에 있는 건 좀 마음에 안 드는군. 원래 이랬나?
업그레이드 완료.
공격하라! 공격하라!
업그레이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격하라!
업그레이드 완료.
이것이 marine이다. 반으로 갈라져서 죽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거 보스는 marine으로 못 잡아. 아머 높아가지고. 배틀이나 고스트로 잡아야 돼.
에티켓? 야, 씨발, 연두적으로 나가네 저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하! 후퇴하라! 저기 갑자기 강해졌다. 후퇴하라. 일단 공업 다 했고.
업그레이드
이게 이 맵이 유닛은 존나 많이 나오는데 지들끼리 낑겨가지고 많이 오지는 않아. 우리 기지 쪽으로. 유닛 자체는 존나 많이 나옴 이거. 와, 데미지 봐. 11,000! 스쳐도 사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이, 렉바 씨발. 이거 어느 정도 있으면은 이거 다 터지면서 새로운 유닛 나올 거야. 이거 몇 라운드 주기마다 유닛 터지면서 나와서 딱히 저거 지울 생각은 안 해도 돼. 아, 근데 렉 개심하네. 아! 봐봐. 없어지면서 나오잖아.
보충 처리가 무엇이냐?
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북한 최신 전투기. 북한군 최신 최정예 전투기 미그 특전사. 야, 칸 개세다. 마린도 세고. 이거 사실 적 스펙만 보면은 정신 나가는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이제 그 스펙만 보면은 미쳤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저게 뭐야, 수어사이드 말고 패트로이였으면은 바로 그냥 다 반갈죽 당하는데 수어사이드라 살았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뭐야, 누가 핵 쏘? 어디에 쏘냐? 여기? 아, 핵 존나 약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고스트 평타가 더 세, 평타가. 야, 근데 이거 보통 배틀 가는 놈들 하나씩은 있는데 이거 배틀 가는 놈이 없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맞네. 내 기억이 맞네. 유닛 제거하면서 돈 왕창 주는 거. 이때 보스 존나 벙커에 넣으면 돼, 이거. 이때 보스 왕창 넣으면 돼. 야, 메카닉 그거 차라리 공중 가면 같이 지상은 진짜 아닐 텐데 이거. 아닌가? 골리앗이 졸라 센가? 골리앗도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이거 나중에 한 번 더 줄 거야. 100만원 막 이런 식으로. 100만 미네랄. 아까 원처럼. 400원? 야, 가격 대비는 나쁘지 않네. 인성비가 좀 구리지만. 그리고 상대적 병신이 아니라 상대적으로 센 거지.
아, 고스트랑 비교하면? 고스트랑 비교하면은 비빌 수 있는 게 배틀밖에 없지 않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근데 배틀도 나중에 아칸 나와가지고 보스 아칸 나와가지고 쫙 치면 터져가지고 그냥 한 방에 다 터져서. 아니 근데 200 하면은 배틀 가는 놈 하나씩은 꼭 있거든? 웬일로 배틀을 안 가냐 이거. 여기 배틀 무새도 많은데 정말 우회군. 이거 배틀도 나쁘지 않아 이거. 배틀쌤.
부속 건물 완성.
배틀쌤 1350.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인성비가 좀 쓰레기라 그렇지. 두 개 깝치면은 고스트긴 한데
업그레이드 완료.
배틀도 세긴 세.
발키리 준비 완료.
이거 발키리 또 써야 되나?
발키리
미네랄이
또 뭐 나올라나?
준비 완료.
너무 오래돼가지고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아, 그래도 뭐 이 정도면 깨겠지. 간부, 폭풍우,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위스키급 잠수함.
기꺼이 돕겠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역시 갓카야. 믿을 건 갓카뿐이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얘 봐, 이 지들끼리 껴가지고 오지도 않아 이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거 업제한 다 있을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네. 업제한 없네. 그렇네. 애초에 얘가 37업이구나.
아니 애초에 니가 37업이잖아. 37업 찍어놓고
아군이 공격받고
20업은 아님 내가 기억함 이러고 있냐? 안돼, 이거 업 아무리 박아도 고스트가 워낙 세가지고 bionic 제한 없어가지고 고스트 막 공격력 3만 이렇게 돼야 된다. 김정은 가족들, 경호원, 핵미사일 오늘 또 줬군. 아 이거 진짜 생산 속도 좀 늦추면 늦췄지 이거. 어? 좀만 늘리면은 풀피로 나오는데 졸라 낮게 해놔가지고 풀피로 안 나와. 1734로 나와. 5500인데 아주 마음에 안 드는군. 풀피면은 한 방이 아닌데, 풀피면은 여러 방 버티는데 지금은 한 방 아니면 두 방이라. 이것도 뭐 자체 밸런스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제 곧 보스 나올 거다. 어벤져스, 악한 스카웃, 배틀. 북한 머장들 데미지 5만! 방사포 미사일 데미지 5만! suicide가 아니라 진짜 patrol이었다면 전부 다 반갈죽 당했을 것. 애초에 여기까지 오지도 못했겠지만 데미지 5만 이지랄. 체력도 한 5만 정도 할 것 같은데? 5만 이상 할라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답은 suicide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온다 보스들. 근데 돈을 10만원밖에 안 줬던가? 10만 미네랄밖에 안 줬던가? 원래 더 주지 않았나? 야, suicide 이상한데 뽑혔구만. 거기서 맞아 죽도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심지어 one은 2처럼 유닛도 소환을 안 해가지고 그냥 붕이들이야, 붕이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뭐 딱히 저격당해가지고 패배하는 것도 없어가지고. 아닌가? 조금씩 뽑네? 이거 김일성이 조금씩 뽑네. 김정은 여친 리설주. K 원전차. 이번에는 American true power 없이 우리들의 힘으로 이기는 건가? 어어어.
듣고 있습니다.
골리앗 진짜 약하구만.
명령을 내리시죠.
야, 뭐야, 락다가 있네? 쓰지는 못하지만.
작전 개시.
아, 뭐야, 이거 <laughs> 트리거 킬 있네? 아, 이거 근처 트리거 킬 있네. 로케가 작아서 그렇지. 불도저구만. 죽여. 아이, 체력 800만에 대형이어가지고 존나 안 죽네 이거. 오케이, 하나 남았다. 아칸 죽여. 귀찮아, 귀찮아. 아칸이 오겠지. 아칸이 오겠지. 아칸이 오겠지. 야, 온다. 죽으러 온다.
드디어 듣고 있습니다. 작전 개시.
아이, 불도저 새끼 이거.
작전 개시.
축하합니다. 이렇게 1탄, 2탄을 끝냈구만. 제제.